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사람을 태운 오토바이가 수직으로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어, 한 번 충전으로 사십 분 동안 날 수 있고 최고 시속은 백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일본 스타트업에서 올해 미국 디트로이트 오토쇼에 선보인 하늘을 나는 오토바이를 좀 보고 계시는데요. 어, 이미 일본에서는 판매가 되고 있고, 어, 미국에서는 칠십칠만 달러, 어, 우리나라 돈 약 십억 팔천만 원 정도 판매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격을 획기적으로 좀 낮춰서 오만 달러 정도, 우리나라 돈 육천구백만 원 정도 판매가 된다. 어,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미국, 러시아, 어, 관련해서 지금 로봇 관련된 그다음 자율주행 뭐 이런 게 호재를 좀 받고 있습니다. 다시금 로봇주들이 소폭 상승하는 이 시점에서 로봇주 하나는 컨택해서 들고 가도 좋은 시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주식한 지도 어느덧 십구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십구 년의 세월 동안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금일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렸던 화천기계, 어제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렸죠. 오늘 상한가를 보여준 그런 종목입니다. 어제도 상한가를 보여줬는데요. 이 화천기계가 지금 이 경영권 이슈 문제로 관련돼서 호재를 받아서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도 제가 추천드렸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계좌를 보시면 종목명 화천기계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시고요. 자, 시초가와 평균가 사천삼백구십 원으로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제가 이처럼 여러분들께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공략 종목과 함께 시초가 매매 기법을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번 수익 잘 봤습니다. 단타 하면서 보내주셨어요. 자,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나도 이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시초가 공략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요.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공아홉 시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됩니다. 매수. 그런 다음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지 않습니까? 시작하자마자 이 평균가로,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평균가로 체결되시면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되겠습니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두시고 편하게 볼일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친구 만나고 오셔도 되고요. 어, 뭐 미팅 갔다 오셔도 되고 회의 갔다 오셔도 되고 뭐 편하게 볼일 보시다가 나중에 계좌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계좌에 수익이 나 있는 그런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공략 종목과 함께 시초가 매매 기법도 같이 보내드리니까요. 이 매매 기법대로 평균가에 체결 걸어두시고 나중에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나중에 열어보시면 계좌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이런 수익 구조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어제도 제가 화천기계 관련돼서 말씀드렸어요. 시초가가 틀립니다. 평균가가 삼천이백팔십 원이었습니다. 어제 단타 바로 받는 건가요? 어제 월요일날 제가 보내드렸어요. 화천기계 똑같이 보내드렸다는 것은 화천기계에 대해서 알고 있고 이런 종목을 상한가 하는 종목을 컨택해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렵지 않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도움 많이 받아보시고요. 아래 번호 삼삼사둘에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 이처럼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아홉 시에 도저히 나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못 들어가겠다라는 분들 계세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도움 드리는데 못 받아보신 분들 걱정 마세요. 영상을 뭐 하루 이틀 보셨다 아니면 뭐 한 달 있다가 보셨다고 하시더라도 단기 스윙 종목 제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단기 스윙이란 건 여러분들이 일주일이나 뭐 한 달 이 안에서 좀 단타로서 어려운 부분에 도움을 주려고 제가 공략 종목을 컨택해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한 두세 종목 정도 받아보시고 어렵습니다. 많이 갖고 계시면 컨트롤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좀 수익 구조를 만들어 보시고 이 부분이 된다면 나중에 컨택해서 좀 다른 종목, 이런 종목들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에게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은 그다지 어렵지 않거든요. 어, 단기 수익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둘 공칠이공 번으로 백 번이라고 번호 적으셔서, 적어주셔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무료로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단기 수익 종목은 백 번, 단타를 받아보실 분들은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저 단기성으로 보내드린 게 아니에요. 십육 일 같은 경우는 삼 일 기업공사 보내드리면서 어, 단타 알려주세요, 답장 부탁드려요 하셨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뭐 에스에너지라든가 간만에 인사드려요 하면서 유라테크라든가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실 분들은 무료니까요. 삼삼사둘에 공칠이공 번으로 백 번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재밌는 종목 하나 또 갖고 왔습니다. 관리 종목인데 제넨바이오예요. 어, 주가가 저점을 형성했는데 갑자기 올라가요. 근데 이유가 아니 호재가 안 살아있거든요. 종약심사위원회에서 심의 결과에 관련된 자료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필요하다. 그럼 더 바닥권을 때려야 되거든요. 이 주가 같은 경우는. 왜냐면 제넨바이오가 자진 취하 결정을 했단 말이에요. 이 바이오 관련돼서 자진 취하 결정을 해서 당뇨병 관련된 걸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걸 자진 취하했어요. 자, 당뇨병 하더라도 요즘에 호재가 엄청 많이 받기 때문에 이 주가에 지금 당뇨병에 관련된 게 일상 관련된 얘기를 재신청했다라고 하자마자 이렇게 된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재신청했습니다. 자, 그리고 뭐냐면 인슐린으로 당뇨병 환자들에 대한 안전성을 좀 평가하잖아요. 어, 인슐린 하면 당뇨병 환자들은 다 아는데 아무래도 당뇨병 당뇨병 하니까 이 주가가 지금 저가 형성되어 있으니까 좀 밀어 올려주던 그런 그림이에요. 거래량이 좀 많이 발생하면서 이렇게 또 받쳐졌는데 후속 쪽 연구를 계속 하겠다는 근거 자료가 나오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어, 왜냐면 이게 돼지 췌도 이식이라는 자체가 이 안정성은 있는데 유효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직 안나 식품의약처에서 안전처에서 그 자료에 대한 제출이 아직 안 됐으니까 그걸 미리 예측하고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투입이 되는 그런 지금 그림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점을 형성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왜 그러냐면 요 구간을 뚫고 내려갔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이 구간을 좀 바라보시고 지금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단기 한번 바이오주는 단기간에 빨아 올려서 차익 보기가 아주 좀 쉬운 주 아닙니까? 물리면 크게 물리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횡보를 보이다가 어, 점진적으로 물량대가 계속 받쳐주고 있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내일이나 내일 모레 대응을 좀 잘하시면 저가에 좀 재미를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윗꼬리 아랫꼬리를 달고 도지형 캔들이라고 하죠. 요런 부분이 나왔으면 여러분들에게 좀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이 매물대 한번 잡아먹힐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내일 강력하게 좀 나올 수 있다 이 말씀 아니면 강력하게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강력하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뭐야? 내일은 안 봐야 된다는 얘기야. 내일은 이걸 안 보고 언제 봐야 돼? 모레 보셔야 돼. 모레. 최장 금요일날까지 보셔야지만이 금요일날 딱 어디다 갖다 놓고 월요일날 조지겠지. 월요일날. 자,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일날 금요일날 올려놓고 나서 월요일날도 한번 수요일 화수 이렇게 월요일 화요일날 한번 이 보이세요 이거? 한번 놓고 수요일날 올려주잖아. 이틀 간격으로 자, 이 물량대가 잡혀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라는 거지. 한번 밀려야 돼요. 살짝. 어, 밀려야지만이 이차적인 반응을 좀 보이니까. 그리고 거래량이 좀 더 활발해져야겠죠. 조금만 더 들어와야 돼요. 왜 그러냐면 오백 단위로 좀 들어와야지만이 이, 일, 이, 삼, 오백을 받쳐줄 만한 물량대가 한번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차익 실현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밀 수 있지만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건 기대 심리에 대해서 매수세가 더 받쳐주던 간에, 아니면 아 심리적 요인에 의해서 매물대가 빠질 수 있으니까 조금 보시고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워낙, 워낙 저가기 때문에. 자, 이 구간이 길게 잡혀있는 거 보이시죠? 그럼 앞에도 길게 잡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이게 우물형이라고 보면, 여기 우물형이라면. 근데 이 우물형이 십구, 십육, 이십 이렇게 해갖고 한 오 일간 발생했던 우물거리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가 밀리게 되면 이 구간을 밀리고 나서, 횡보를 밀고 나서 이런 구간에 양봉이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양봉이 굴리는 구간에 안전성을 가지고 들어가셔야지, 굳이 여기에 지금 이 저가가 들어갔다고 해도 좀 여유가 있으면 들어오셔도 돼요. 어, 타점만 잘 잡으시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 타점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백 번이라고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매물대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이게 계속적으로 오백 단위가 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들어와야 돼. 더블이 한 번 더 들어와야 돼요. 그래 없었잖아요. 앞에는 단기적으로만 봅니다. 저는 단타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 시가총액이 지금 칠백억이에요. 자, 보통적으로 천억을 넘기게 되면 한 번적으로 물량대를 사람들이 다 봅니다. 근데 이 밑으로 떨어져 있으면 에이 이백, 삼백 아직은 아직은 그런 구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요 매물대를 뚫을 때까지 기다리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론은 어, 요것만. 자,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에 형성된 요 근, 제일 긴 요 매물대를 한번 뚫어 올렸을 때 매집 구간이 끝나고 났을 때 타이밍을 잡으시면 된다는 거죠. 어, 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가 보이니까. 이걸 안 볼 수가 없어, 사람들은. 이해하셨습니까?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이렇게 종목 추천드리고 있어요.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수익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나도 한번 시초가 매매 기법 해보시다, 해보시겠다 뭐 이런 분들 계세요. 문자로 보내주신 분 중에. 자, 그런 분들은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자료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픽 같은 것도 이제 카톡방 운영을 하거든요. 어, 카톡방은 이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문자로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공 번호 보내시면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링크를 보내드려요. 근데 이 링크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자료라든가 뉴스 찌라시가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어느 리뉴얼, 그러니까 매뉴얼을 만들어 놓으셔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좀 데이터 값이 생기는데, 예를 들자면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이 화천기계 관련돼서 추천을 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들 근데 어제도 제가 똑같은 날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십 일이고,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십구 일 날. 자, 보시면 여러분들이 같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이 섹터가 다시 들어 올려줬을 때 이렇게 상한가가는 장대 양봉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맞이하는 구간이 생긴답니다. 분명히 생겨요. 어, 어떠한 구간이 매집 구간이나 횡보 구간이나 박스권을 설정해서 하, 하시다 보면 분명히 그런 구간이 생기다 보면 여러분들 수익을 날 수가 있거든요. 단타로 잡으시려면 나만의 매뉴얼을 좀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수익이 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제가 보내드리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어, 좀 올려서 보여드리자면 한국정보통신 같은 게 만약 수익이 났다, 내가 이 부분에서. 그럼 제가 추천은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 한국정보통신에 관련된 어떠한 데이터 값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뉴스를 조사해야 된다든가 아니면 픽을 내가 만들어서 다음번에 이 한국정보통신이 똑같은 자리에 비슷한 자리에 구간에 오게 되면 타점을 잡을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이렇게 추천 종목을 좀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쭉 올리시면 대명에너지 주면 괜찮죠? 어, 대명에너지는 괜찮습니다. 추천드릴 때 올려오시면 씨일에 양지사도 괜찮았어요. 양지사. 양지사도 여러분들 제가 며칠 날 보내드렸어요. 양지사. 자, 이십구 일 날 보내드렸거든요. 이번 주도 단타 신청이요 하시면서 양지사 제가 이십구 일 날 말씀드렸던 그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계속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죠. 물론 이 종목이 이렇게 계속 우상향을 그릴 수는 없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눌림목에 들어갔을 때, 어느 눌림목에 들어갔을 때 타점을 잡을 수 있다는 게 뭐냐면 추천드린 날짜. 자, 이때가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팔월 이십구일에 종목을 컨택해서 보내드렸고, 이 종목을 만약에 내가 들고 있어서 단타로 짜고 치게, 작게 치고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수익이 나 있으면 왜 수익이 났는가? 추천만 받아서 물론 단타로 제가 백 퍼센트 보내드립니다. 하지만 왜 수익이 났는가를 본인이 좀 연구를 하셔야 된다는 거지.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는 거지. 말 그대로 시초가 매매 기법은 말 그대로 단타입니다. 단타. 단타 작게 치고 가시는 거지만 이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뭐 살 때는 타이밍이 기술이고 팔 때는 예술이다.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 이런 말이 있듯이 여러분들이 잡아야지만이 분할 매도를 하시든 분할 매수를 하시든 이런 잡, 이런 게 잡힌다는 거예요. 어떤 섹터가 잡힌다는 거죠. 어, 왜 이게 상한가를 가는 건가? 세금의 자력이 뭐 자금이 좀 들어왔다, 이 구간에 만약 이 구간에 좀 들어왔다 생각 예상이 되시면 세금을 엎어서 같이 가면 되는 거예요. 세력을. 세금이 아니라 뭐 자꾸 세금 얘기해요. 세금을 많이 내서 그런가 모르겠지만 세력하고 같이 엎어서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사를 잘못 정리하게 되면 여러분들 기사를 뭘 정리하라는 거냐면 몇 시에 이게 올라갔는가 상한가로 열두 시에 해서 오전장에 아니면 오후장에 장 중반에 올라갔다든가 그러면 기사가 나와요. 그럼 이 기사를 내가 나눠서 보셔갖고 스크랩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지. 스크랩을. 아, 야네가 기사를 써서 세력이 돈을 쓰는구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음에 어떠한 타점을 좀이라도 잡을 수 있는 나만의 데이터 값을 좀 갚는 거죠. 잡는다는 거지. 어? 시초가든 장중가든 뭐 종가 베팅을 하든 그럼 몇 프로에서 어떻게 빠져야겠다, 내가 백이라는 숫자에서 뭐 칠십만 던져야겠다, 이런 식으로 자리가 잡히니까 단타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물론 여러분들에게 아래 번호로 주시면 단기 수익 종목도 제가 보내드려요. 한 두세 종목 정도 해보시고 그게 되면 나중에 내가 좀 하는 거지, 처음부터 혼자 하려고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차곡차곡 좀 야금야금 계좌에 세이브를 좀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예를 들어서 지투파워에 예를 들어서 지투파워를 열어드렸는데 방산 관련된 것도 있고 여기 중통건설 로봇 관련된 거 이렇게 조선, 헬스케어 이렇게 나눠드린단 말이에요. 쭉 올려다 보시면 그거에 관련된 자료가 이렇게 있어요. 폴더블폰 관련돼서도 있고 지투파워. 그러면 엘지 여기 보시면 픽 들어가면 엘지 이노텍이라든가 카메라 일조 따냈다, 뭐 현대로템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이 지투파워 같이 올라갔던 이런 섹터를 잡아 놓으셔야 된다는 거지. 구간을. 씨이랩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씨이랩. 이 씨이랩도 단타 받아보시면 팔월 이십삼일 날 보내드린 거예요. 팔월 이십삼일 날. 팔월 이십삼일 보내드리면서 바로 이 차를 보내드렸어요. 자, 팔월 이십사일 날 보내드렸고요. 수익률 좋네요. 단타 또 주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씨이랩을 두 개 보내, 두 번 보내드렸잖아요. 자, 평균가 만 이천구백오십 원대, 만 육천팔백오십 원대 두 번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이건 종목을 컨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종목이 두 개인 게 화천기계. 이 화천기계도 구월 십구일 날 어제죠. 어, 단타 바로 반응 바로 보내드렸어요. 바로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자, 오늘 보내드린 종목이 동일하게 화천기계예요. 어, 수익 잘 봤습니다. 단타. 보내드리는 건 어렵지 않지만 여기서 수익이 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또 다른 종목을 컨택할 거 아닙니까? 또 다른 종목, 다른 종목 들어간단 말이에요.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모터렉스라든가 여러분들 양지사라든가 화천기계라든가 우상향이 가는 그림을 갖고 보고 들어갈 때 여러분들 종목 컨택이 쉽다는 거죠. 바이오주 관련된 것은 에스큐브도 보내드렸어요. 이 바이오주 에스큐브 일상밖에 통과 안 된 겁니다. 지금 현재 제가 보내드렸던 시점이 이 시점이에요. 눌림목에 다 들어갈 겁니다. 육십이 평선 건드리고 뛰어나오면 반드시 반등 올라옵니다 하면서 추천을 드렸고 이 추천에 관련된 단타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죠. 문자로 아래 번호로. 근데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 만약에 제가 이거 추천을 안 드리면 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만들어 놔야 된다니까. 이걸 리스트를 좀 만들어 놓으셔야 되고, 안 되시는 분들은 백 번 하셔서 제가 종목을 보내드려요. 두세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이렇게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요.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백 번이라고 보내시면 이런 단기 수익 종목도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시고, 수익을 조금씩 오 퍼센트, 내가 뭐 십 퍼센트, 뭐 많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이상 가면 좀 힘들어집니다. 여기가 지금 손을 못 빼요. 상한가일까봐. 그러니까 요 정도 단계를 좀 밟아서 내 자금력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시면서 하시라고요. 도움 드릴 테니까. 자, 무료 단타 한번 받아보시고 받을 번호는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 혹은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 수익 종목 말씀드렸던. 자, 구독과 좋아요 즐거우셨다면 좀 눌러주시고요. 부족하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